누구보다 소중한 우리 아가. 일반 샤워기로 씻기기에 불안하지 않으십니까? 일반 가정용 샤워기를 살펴보면 곰팡이와 물때가 육안으로도 보일 만큼 더럽습니다. 이 샤워기에는 폐렴구균, 황색 포도알구균, 클렙시엘라균, 레지오넬라균 등이 우리 아가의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심각하게 오염되어 있는 샤워기만큼 더럽고 청소가 불가능한 배관. 배관을 바꿀 수 없다면 안심하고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는 특허받은 아가맘 십 단계 정수 샤워기로 바꿔주십시오. 아가맘 정수 샤워기는 은플레이트를 통과하여 강력한 살균 효과를 발휘하며 또한 이중 복합 정수 필터를 사용하여 더러운 배관을 타고 들어온 잔류염소, 녹, 불순물, 이물질 등을 깨끗하게 걸러드립니다. 아가맘 정수 샤워기는 일 씨씨당 음이온 사십만 개 이상 다량 방출하여 미네랄이 살아있는 깨끗한 물로 정수시켜줍니다. 바이오볼과 숯, 영구자석을 통과한 물을 약 알칼리성의 자화 육각수로 정수시켜 연약한 아기 피부와 민감해진 엄마 피부를 위한 깨끗하고 부드러운 물로 만들어드립니다. N극과 N극의 척력을 이용한 강력한 자기력으로 필터 내에 세균을 억제하고 자화 육각수 파동 에너지를 만들어 물의 클러스터를 세분화하여 녹, 이물질 등의 이 차 오염에 의한 유해물질을 원천 봉쇄시켜 항상 깨끗한 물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복합 정수 필터 발명 특허, 정수 샤워기구 발명 특허, 휴대용 정수기 발명 특허, 잔류 염소 제거를 위한 유로분산 정수 필터 발명 특허, 복합 정수 기능을 갖는 샤워헤드 발명 특허 등 다수의 발명 특허와 친환경 특허 공법을 하나로 집약한 아가와 엄마의 소중한 피부를 위한 정수 샤워기 아가맘. 물이 좋아야 건강과 피부가 좋아집니다. 태아에서 삼 세까지 아기가 있는 집이라면 이제부터라도 아무 샤워기나 사용하지 마시고 우수한 복합 정수 기능을 가진 아가맘 자화육각수 정수 샤워기로 반드시 교체하여 우리 아가와 엄마의 건강과 피부를 지키십시오.